안녕하세요. 아파트맵퍼입니다. 오늘 영상은 영등포구 아파트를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200세대 이상 공급 18평형 이상의 아파트를 서치했습니다. 영상의 시세는 자료를 만든 24년 7월 네이버 부동산 호가 시세임을 알려드리며 영상 마지막에는 7천만원 가격에 하락률 26%를 기록한 투자 가능한 아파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 요즘같이 시세 변동이 큰 시장에서 시세 변화를 감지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일주 단위로 시세가 급변하고 있는 지금 저희의 프로그램을 통해 서치된 가격 정보를 한 주마다 받아보셔서 참고하시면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링크를 통해 문의주시면 참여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저희의 장점인 마커 지도와 프로그램을 통해 추출된 시세의 세팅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수집된 가격 정보가 정리된 엑셀을 통해 하락률 순위를 정하겠습니다. 그 후 같은 기준을 마커 지도에 대입해 보겠습니다. 순서는 마커지를 먼저 보고 엑셀을 봐도 무방합니다. 마커 지도를 통해 입지 정보를 간략히 볼 수 있습니다. 세팅이 끝났습니다. 하락률 10위 아파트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10위 아파트입니다. 영등포구 하락률 10위는 영등포구 양평동호가에 위치한 양평한신 아파트입니다. 1996년 준공 1215세대 최고 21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에서 강남까지 출퇴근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평균 41분입니다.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서울당산초등학교이고 단지에서 도보로 4분 걸립니다. 양평한신 아파트의 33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13억 2,800만원 고점을 찍고 하락하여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10억 6천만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20%입니다. 양평한신 아파트의 전세가는 6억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57%입니다. 투자금 4억 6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9위 아파트입니다. 영등포구 하락률 9위는 영등포구 신길동에 위치한 신길우성 3차 아파트입니다. 1989년 준공 477세대 최고 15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에서 강남까지 출퇴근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평균 40분입니다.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서울대 길초등학교이고 단지에서 도보로 7분 걸립니다. 신길우성 3차 아파트의 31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10억 6,500만원 고점을 찍고 하락하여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8억 5천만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20%입니다. 신기루성 3차 아파트의 전세가는 5억 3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62%입니다. 투자금 3억 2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8위 아파트입니다. 영등포구 하락률 8위는 영등포구 영등포동에 위치한 영등포 푸르지오 아파트입니다. 2002년 준공 2462세대 최고 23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에서 강남까지 출퇴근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평균 43분입니다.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서울영원초등학교이고 단지에서 도보로 1분 걸립니다. 영등포 푸르지오 아파트의 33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13억 5,500만원 고점을 찍고 하락하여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10억 8천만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20%입니다. 영등포 푸르지오 아파트의 전세가는 6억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56%입니다. 투자금 4억 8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7위 아파트입니다. 영등포구 하락률 7위는 영등포구 대림동에 위치한 보라매 신동아 파밀리에 아파트입니다. 2016년 준공 247세대 최고 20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에서 강남까지 출퇴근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평균 38분입니다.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서울 신대림 초등학교이고 단지에서 도보로 1분 걸립니다. 보라매 신동아 파밀리에 아파트의 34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11억 3,500만원 고점을 찍고 하락하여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9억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21%입니다. 보라매 신동아 파밀리에 아파트의 전세가는 5억 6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62%입니다. 투자금 3억 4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6위 아파트입니다. 영등포구 하락률 6위는 영등포구 문래동 6가에 위치한 현대차 아파트입니다. 1987년 준공 390세대 최고 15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에서 강남까지 출퇴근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평균 45분입니다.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서울영문초등학교이고 단지에서 도보로 6분 걸립니다. 현대차 아파트의 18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6억 9,400만원 고점을 찍고 하락하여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5억 5천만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21%입니다. 현대차 아파트의 전세가는 2억 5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45%입니다. 투자금 3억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5위 아파트입니다. 영등포구 하락률 5위는 영등포구 신길동에 위치한 보라매경 라마너스빌 아파트입니다. 2005년 준공 669세대 최고 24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에서 강남까지 출퇴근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평균 37분입니다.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서울대 길초등학교이고 단지에서 도보로 6분 걸립니다.
보라매경 남한어스빌 아파트의 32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12억 2천만원 고점을 찍고 하락하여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9억 5천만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22%입니다. 보라매경 남한어스빌 아파트의 전세가는 6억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63%입니다. 투자금 3억 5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4위 아파트입니다. 영등포구 하락률 4위는 영등포구 당산동 3가에 위치한 한양 아파트입니다. 1986년 준공 338세대 최고 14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에서 강남까지 출퇴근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평균 41분입니다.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서울영중초등학교이고 단지에서 도보로 6분 걸립니다. 한양 아파트의 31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13억 5천만원 고점을 찍고 하락하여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10억 5천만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22%입니다. 한양 아파트의 전세가는 6억 3천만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60%입니다. 투자금 4억 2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3위 아파트입니다. 영등포구 하락률 3위는 영등포구 신길동에 위치한 신기루 성이차 아파트입니다. 1986년 준공 725세대 최고 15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에서 강남까지 출퇴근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평균 40분입니다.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서울대 길초등학교이고 단지에서 도보로 1분 걸립니다. 신기루 성이차 아파트의 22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9억 9,900만원 고점을 찍고 하락하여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7억 9천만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21%입니다. 신기루 성이차 아파트의 전세가는 2억 7천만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34%입니다. 투자금 5억 2천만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신기루 성이차 아파트의 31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13억 고점을 찍고 하락하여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10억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23%입니다. 신기루 성이차 아파트의 전세가는 4억 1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41%입니다. 투자금 5억 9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2위 아파트입니다. 영등포구 하락률 2위는 영등포구 신길동에 위치한 우창 아파트입니다. 1983년 준공 214세대 최고 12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에서 강남까지 출퇴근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평균 38분입니다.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서울대 길초등학교이고 단지에서 도보로 4분 걸립니다. 우창 아파트의 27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11억 5천만원 고점을 찍고 하락하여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8억 8천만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23%입니다. 우창 아파트의 전세가는 3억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34%입니다. 투자금 5억 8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1위 아파트입니다. 영등포구 하락률 1위는 영등포구 신길동에 위치한 신기목련 아파트입니다. 2000년 준공 213세대 최고 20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에서 강남까지 출퇴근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평균 47분입니다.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서울형 신초등학교이고 단지에서 도보로 6분 걸립니다. 신기목련 아파트의 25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7억 고점을 찍고 하락하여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5억 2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26%입니다. 신기목련 아파트의 전세가는 4억 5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87%입니다. 투자금 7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오늘은 저희 프로그램을 통해 서울 영등포구 아파트 하락률 순위를 알아봤습니다. 최근 아파트의 시세가 빠르게 변화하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알아본 아파트처럼 아직 하락률을 회복하지 못한 아파트 또한 존재합니다. 그러나 변화의 시점을 포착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매일같이 수많은 단지, 아파트들의 시세를 분석하는 것은 많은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보완하기 위해 만든 프로그램을 통해 추출된 가격 정보와 마커 지도를 통해 신속하게 주변 입지 서치 및 가격의 변화를 체크하셔서 누구보다 먼저 발빠르게 부동산의 흐름을 파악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아파트매퍼였습니다. 시세 프로그램을 통해 추출된 가격 정보와 마커 지도의 사용법이나 이용을 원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에 카카오톡 링크 또는 블로그로 방문하여 문의를 주시면 상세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